안녕하십니까? 유스콘입니다. 오늘은 지하시설물 측량 기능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매일 측량하고 사진 따로 찍고 글자 위에 입히고 데이터 매칭하고 매크로로 오류 날 수도 있는 위험한 여정을 떠나고 있지는 않나요? 이 복잡한 단계를 벗어날 수 있도록 테라서베이는 쉽게 측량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실시간 지하시설물 측량을 고민하는 측량사님의 고민입니다. 실시간 지하시설물 측량 및 보고서 작업을 쉽게 하는 방법이 없나요? 테라서베이를 쓰면 보고서와 측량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측량 후 사진 촬영 시 데이터들이 자동으로 취합되고 데이터들은 DB에 체계적으로 쌓이게 되어 관리에 용이합니다. 두 번째, 산출물 작성 늪에 빠진 측량사님의 고민입니다. 측량 데이터들을 취합해서 산출물을 작성 중인데 데이터를 누락시키거나 잘못 취합해서 힘들어요. 해결 방법이 있나요? 테라서베이를 사용하면 측량 데이터들을 이용한 여러가지 산출물을 자동으로 생성해줍니다. 관측기록부 위치 측량 조서는 기본, 기타 도면과 여러 형식의 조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데이터 누락이 걱정인 측량사님의 고민입니다. 지하시설물을 측량하면서 측량 누락이나 사진 누락을 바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측량사님들이 여러 점을 측량하면 지반점을 측량했는지 사진을 촬영했는지 잊어버려서 데이터 누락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테라서베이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고려하여 측량 화면에서 색상으로 누락 여부를 표시해주고 데이터 확인하는 화면에서도 색상으로 직관적이게 보이도록 했습니다. 네 번째, 데이터를 캐드에서 확인하고 싶은 측량사님의 고민입니다. 테라서베이로 측량한 데이터를 캐드에서도 확인 가능한가요? 테라서베이로 측량한 데이터들은 PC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테라OS를 사용하면 여러 부가 기능을 활용하여 측량사님들한테 복잡한 후처리를 간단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테라OS에서는 점 정보 확인, 결선하기, 지시선 생성, 도각 작성, 성과 확인, 보고서 출력 등 여러 편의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공간정보품질관리원의 노출관로 어플을 다운받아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QR을 촬영하여 설치해서 사용해보세요. 이상 유스콘이었습니다.